네, 그럼 G7 그리고 윤 대통령 참석에 대한 이야기 차윤경 기자와 좀 더 자세히 나눠보겠습니다. 한국이 G7 회의에 참석한 것은 이번까지 합쳐서 네 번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천팔 년, 이천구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도 초대를 받았습니다.
음, 예.
어, G7은 천구백칠십 년대 당시 국내 총생산, 그러니까 지디피가 세계에서 가장 높고 또 미국의 우호적인 일곱 개 나라가 모여서 만들었습니다. 당시 이들의 지디피는 세계의 약 팔십 퍼센트였고 또 군사력도 매우 강했는데요. 지금은 중국과 인도가 추월을 해서 그 G7의 지디피는 세계의 약 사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이 모임을 개편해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도 있고요. 우리나 다른 나라가 참관국으로 초청을 받아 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천, 어, 천구백구십구 년부터는 지이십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이제 당초에는 이제 미국의 우호적인이었는데 이후에 이제 중국과 러시아가 성장을 하면서 결국에는 이제 G7 내에서도 참 이게 짝수면은 편이 딱 사 대 사로 <laughs> 갈릴 수도 있는데 지금 G7의 한국이 이제 지에잇이란 뭐 평가도 있긴 합니다만 그건 결정된 것이 아니니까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한 상황에서 대만 문제가 나올 것 같습니까?
그렇습니다. 아마 그게 가장 유력하게 이번에 거론이 되고 있었죠.
예.
또 특히 중국 같은 경우에 굉장히 민감하게 여기에 반응을 하고 있는데요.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이 오늘 외세 간섭과 색깔 혁명에 반대한다고 얘기를 하면서 중앙아시아 다섯 개 나라와 함께 운명 공동체 건립을 발표를 했습니다.
예. 음.
이게 미국 봉쇄에 맞서서 우군을 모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또 G7 각국의 이익이 다르기 때문에 중국에 대해서 어디까지 어느 정도까지 합의를 할 것인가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예.
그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유럽이 그 대만의 위기에 그러니까 휘둘릴 필요가 없다, 이런 입장이고요.
네.
그리고 G7 중에 유일하게 중국의 그 현대판 실크로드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일대일로에 참여하고 있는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유럽의 교두보 같은 역할을 했었지만 지금은 일대일로 탈퇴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 윤 정부 들어서 이제 지난 삼월부터 외교에서 성과를 좀 올리기 위해서 계속해 노력해 왔고 이번에 뭐 각국 정상들을 다 만납니다만 중요한 것은 이제 한미일이 만날 것인가, 만나서 이 외교의 정점을 어떤 결과물을 도출할 것인가, 이게 관점 포인트죠.
그렇죠. 가장 이제 핵심적으로 저희가 중요하게 보고 있는 부분이죠.
예.
그러니까 육 개월 만에 한미일 정상이 다시 만나게 되는데, 그렇다면 이 자리에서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해서 더 밀착한 대응이 논의되지 않겠느냐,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나라가 그 지에잇으로 편입하게 되는 어떤 기로에 서 있는 것 아닐까, 이런 시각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일본이 강제동원 그 피해 배상 같은 물컵을 세울 생각이 지금 없고, 그리고 미국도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반도체법으로 인한 한국의 피해에 관심이 없는데, 그럼 과연 우리한테 무슨 실-, 실리적인 외교적인 이익이 있느냐, 여기에 대한 지적들이 좀 있습니다.
또 일본이 G 세븐 정상들에게 후쿠시마산 음식을 제공하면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에 대한 국제적인 인정을 받으려고 하고 있는데 그 맹탕 시찰이란 논란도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오염수 방류 명분에만 이용당하는 것 아니냐 이런 비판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예. 저희가 이제 어제도 전해드렸습니다만 여러 가지 지표에서 지에잇에 맞는 위상을 갖고 있다라고는 전해드렸습니다만 결국 외교는 이제 현장에 가서 펼쳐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과물이 없더라도 좀 당당한 모습을 남아서 저희가 전해드릴 수 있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